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꽃입니다. 아이고. 네, 여러분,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기가 아닌 뭐냐, 바로 이 나노블럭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나노블럭은 제가 문구점에서 샀을 때는 저는 3,000원이었어요. 3,000원이고 이게 몇 개가 들어있냐면 약 160개 블럭이 들어있고요. 제가 이거를 행운꽃님과, 아니, <laughs> 행운꽃 나잖아. 잠시만요. 아이고. 네, 이거를 제가 행복꽃님과 아까 같이 행복꽃님 집에서 아이고 같이 만들었어요. 근데 행복꽃님 일정 때문에 못 만들게 돼가지고 제가 이거를 만들어 오기로 했는데, 이거를 많이 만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찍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만들 거예요. 이제 이걸 개봉하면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고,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블럭들이 원래는 봉지에 이렇게 봉지에, 투명 봉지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걸 제가 만든다고 뜯어서 버렸어요. 요거와 제가 아까 전에 몇 개 만들어놨는데 요거랑 행복꽃님과 이걸 이렇게 만들고 요것도 이렇게 얼굴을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뭐냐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모자 쓴 헬로키티? 키티 말고 고양이 그거 같은데 키티인가요? 일단 만들어보자. 이거를 부어볼게요. 네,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3개짜리 여기에, 이렇게 3개짜리는 여기에. 그리고 계속 카메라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4개짜리 동글동글한 거.
<clears throat> 이거 그럼 제가 정리하고 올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니까 되게 많긴 하네요. 네, 그럼 이제 요 설명서를 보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게 지금 이제 7번을 만들어야 돼요. 요 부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7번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4개짜리를 여기다가 꽂고 하나, 둘, 셋, 넷, 4개짜리를 여기다가 또 꽂고, 응. 됐다. 이렇게 차곡차곡 싸서 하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3개짜리 색깔도 맞춰야 돼요. 안 맞추면 이상하게 되겠죠? 이렇게 일단 열심히, 이거는 지금 얼굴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는 몸뚱아리 부분 것 같고, 흰 색깔, 응? 응, 잘못했다. 여기에 동그란 거여야 되는데 저는 네모난 걸로. 아휴. 어! 어! 나 울 뻔했어 방금. 어떡하지? 이거 하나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싫어요. <laughs> Oh my god. <laughs> 영어도 못하면서 영어하고 있어. 이거 근데 어떻게 빼죠? 됐다, 됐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끼우면 되겠죠? 나 지금 수전증 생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그란 걸 이따가 눈에다가 이렇게 탁탁 끼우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너무 작다 보니까 손에 잘 안 잡혀요. 목 아파. 아, 나 지금 진짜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6번 완성된 거고, 여기다가 흰 색깔, 아이고, 이렇게 맞춰 끼워 넣으면 돼요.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림을 보고 끼워서 넣으면 돼요. 동글동글한 거 하나 더 끼워주고, 아, 목 아파. 이게 주의사항이 목이 너무 아파요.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어머어머, 뽑아지겠다. 그리고 흰 색깔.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까 이거 행복꽃님인가 만들다가 이게 제가 요거를 <laughs> 뽑아뜨려가지고 요 밑에 거를 <laughs> 아까 해가지고 엄청 웃으면서 <laughs> 너무 헐렁헐렁하길래 이게 좀 힘을 딱 줬더만 갑자기 뽑아져가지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데. 이제 8번을 만들게요. 이거 8번. 이거를 이렇게 끼우고, 여기에 이거를 끼웁니다. 2개짜리 초록 색깔을, 어머, 여기다가 끼우고, 3개짜리, 어? 어이? 어허. 이렇게 끼웁니다.
흰 색깔 2개짜리 다 넣고 흰 색깔 1개짜리를 맞겠죠? 빨간 색깔 2개짜리, 어머, 2개짜리, 어머어머, 이렇게 하고, 이게 뭐죠? <laughs> 흰 색깔 1개짜리를 여기다가, 아! 이렇게, 아, 목 아파, 어떡해. 짠! 입체감. 여기서 보면 좀 예쁜데, 이렇게 보면 <laughs> 이렇게 해서 8, 여덟 번째 거도 끝났어요. 이제 아홉 번째 걸 만들어 볼게요. 3개짜리를 여기다가 꽂고, 아이고, 꽂고, 4개짜리 이렇게 하고, 3개짜리 어딨니? 3개짜리를 꽂고, 2개짜리. 나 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나 지금. 나 열정 담고 있어. 응? 나 뭔가 좀 이상한데? 응? 잠시만요. 4개짜리를 여기다 꼽는 건가? 이렇게 하고, 요 밑에다가 1개짜리를 이렇게 박고, 어? 저 기지개 좀 쉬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10번으로 들어갈게요. 10번. 재밌다, 이거. <laughs> 4개짜리를 여기다가 이제 끼워 넣어요.
한 개짜리. 어? 아하! 힛. 아직 아홉 번째가 끝난 게 아니었네요. 핑크 색깔 하고 초록 색깔 꽂고 검은 색깔 이거를 이렇게 꼽아주고, 어머, 헐렁헐렁한데.